롱패딩 디스커버리는 어떤가요?
디스커버리 얘기하면 여기서 지금 뭐 예를 들면은 뭐 애들이 막 디스커버리 아유 씨 그 급딱이 새끼 그걸 왜 사? 아유 나이키 아이 그건 씨 뭐 클론짓 탈 일이냐 형서봐 새끼도 아니고 그러면서 노페 아유 노페는 무슨 에휴 얼어 죽을. 한숨 쉬는 건 니 새끼 보고 있으니까 한숨이 나오지. 니네 아냐. 형서봐 왜 한숨 쉬냐. 손님 내 사정이라도 했니? 나가 터진 년. 방금 개돼지 5개월 구독했는데 한숨 나온다고 하니까 갑자기 화나네. 너 몇 개월 구독했는데? 아, 6개월 정도는 하고 입을 털어야지. 어? 일본 분들 뭐라고 하시는 거니? 가재맨 오랜만입니다. 석방되었습니다. 아이 오하요 거니치와. 뭐라고 하시는 거야? 왕새우 난 당신의 큰 손을 앓고 싶어요. 나가 이 아이고 3,000원 고맙습니다. 네 반가워요. 아니 제가 화이자 2차를 토요일날 접종을 했는데 되게 부작용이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었으니까 좀 무섭더라고요. 딱히 뭐 문제는 없었는데 새벽 이제 한 12시가 돼서 이제 갑자기 막 몸이 추운 거예요. 이게 날씨가 추워서 추운 게 아니라 몸 자체가 오한을 느끼는 몸이 이상함을 느껴가지고 됐다 이거 부작용 온다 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가지고 타이레놀 먹고 나아지더라고. 근데 그거 말고 딱히 크게 뭐 없었어요. 별로 그렇게 부작용 전 세게 안 왔더라고요. 나도 화이자 맞고 얼굴이 이렇게 오빠처럼 넓었어. 나가. 아 이거 문쩝쩝이 새끼 얼굴 좀 들이밀지 마. 내가 어제 년이 국민들이랑 소통한다고 하길래 잠깐 봤더니만 그냥 300명의 대깨문 데려앉혀놔가지고 무슨 김정일 수호하듯이 뭐 연설하는 거 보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 일침 놓는 놈들도 없고, 내가 첫 번째 아줌마도 말 존나 못해가지고 저 아줌마는 말을 왜 저따구로밖에 못해하고 있다가 두 번째 틀딱 새끼 아이고 제가 이렇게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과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인데요 이러면서 말하길래 아 틀딱 새끼 감 다 뒤졌네 바로 꺼버렸어.
안녕하세요.
백신 부작용 와서 침대에 누워있는 김영섭 얼굴 도촬. 뒤진년 지랄을 하고 앉아있네. 나가 이 새끼. 진짜 너 나중에 내가 고소 넣는다. 내가 은퇴할 때쯤에 너희들은 계정 삭제해야 될 거예요. 그러라고.
크크 나도 고소 넣는다.
이 인유작 한다고.
새끼야. 회사 선배가 나보고 뚱땡이라 부르더라. 이 씨발.
야 세상에 준이가 얼마나 많은데 니 보고 뚱땡이라 그래. 년이 연예인병 쳐걸려가지고 터진 새끼가 유튜브 몇 번 나왔다고 지가 뭐 된 줄 아네. 뚱땡이 새끼가. 그거 니가 애초에 뚱땡이니까 뚱땡이라고 불려지는 거지. 놈이 <laughs> 속이 뺑! 그니까 지가 떼지어가지고 뚱땡이라고 불리는 거지. 내 방송 때문에 뚱땡이라고 불리는 거야. 년.
그래 녀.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옥수수염차 여태까지 마셨는데, 야! 이렇게 많은 인원이 방송을 보는데 어떻게 내가 옥수수염차 물 대신 마시면 안 된다고 하는 놈이 한 명도 없어. 이 무식한 놈들. 그거 마시고 얼른 뒤지라고. 나가. 형 그냥 차 종류를 물 대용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야. 아니야, 현미차랑 보리차 이런 건 먹어도 된다고 내가 찾아봤어요. 아니 나 물을 싫어해. 내가 물을 그냥 마시는 물은 뭔가 맛이 없어. 나만 그런가? 여기 물 싫어하는 사람 없나요? 나는 물 대신 스파클링 라임 나랑드 사이다 마시. 아니 나는 또 그런 건 또 싫어. 그런 건 또 뭔가 그냥 탄산수 이런 거 싫어해. 내 친구도 물 싫어해서 콜라랑 우유만 처먹으면 6년째 응응. 이건 좀 같은데? 물 싫다고 콜라 우유 먹는 애는 뭐야? 인가? 그러니까 저건 뭐 프랑키야? 얜 물 순환 시스템이 좀 같음. 위에서 하늘보리 옥수수염차 마시면 아랫도리에서 피가 질질 쳐나오. 나가? 아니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병원 같은 거 갈 때 이제 잠깐 포장마차 가서 오뎅을 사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오뎅을 사 먹는데 아 옆에 이대남이 한 명이 딱 왔는데 생긴 것도 준이같이 생긴 놈이 좀 이렇게
쓰지 마세요.
형섭님 저번에 패딩 고민하나요?
약간 뭔가 알잖아. 약간 한남 어? 딱 느낌 알잖아. 페이스라던가 이제 생김새라던가 옷차림이라던가 이대남이야. 딱 보니까 나는 오뎅을 근데 먹을 때 그게 포장마차가 오뎅이니까 내가 그거를 간장이랑 양념장 이렇게 두 개가 있어. 그러면은 봐봐, 인간적으로 님들 간장을 다 바르고 먹어야 되잖아. 왜냐면 이게 뭐 그 스프레이 같은 거면 괜찮아. 스프레이 같은 거면 스프레이 같은 건 괜찮은데 바르는 거 있잖아. 소스를 발라야 되잖아 오뎅에. 그런 거는 한 번에 먹기 전에 발라야 되는 게 맞잖아. 아니 옆에 있는 이대남 놈이 먹고 나서 그 오뎅 지가 먹은 부위 위로 바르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 가샤 너무 그게 나 화가 나가지고 지가 먹은 데에다가 바르진 않지 당연히. 그건 인간이 아니. 그거 했으면 내가 뭐라 했지. 그러니까 지 딴에는 위로 바르는데 그냥 그거조차 역겨운 거야 나는. 옆에 분식집 아줌마는 그거 말도 안 하고 나 보고 있는데 너무 화가 나는데, 아 이걸 저 진 새끼 저거 못 배워 처먹어가지고 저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싸다고 마렵더라고요. 아니 난 진짜 뭐하는 새끼지 그런 새끼들은.
영육 아저씨 독특하게.
아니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 너무 어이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뎅이 여기에 있어. 내가 여기 반까지 먹었다? 그러면은 이게 붓이야. 이게 양념 붓이면은 여기만 쑥 쑥 하고 먹은 데 위로 다시 바르는 놈이. 아니 그 먹은 데 위로 바른 거는 맞긴 한데 뭔가 기분이 더럽잖아. 남들 같이 먹는 건 년이. 와 진짜 나 거기서 뭐라고 하고 싶었는데 괜히 싸움 만들기 싫어가지고 뭐라 안 했어. 너는 아랫도리에 발랐냐? 아래색이 간장색이냐? 나가.
형섭아 주말에 헬싱 봤는데 안데르센 에이맨 할 때 소름까지 끼치도록 지리더라.
<laughs> 아니 진짜로 근데 헬싱 가지고 팸에 보내는 애들 존나 많더라 진짜. 팸에 보내서 내가 답장 해줬다? 해주니까 헬싱 사실 안 봤는데 크크 이러길래 바로 차단 버린 다음 헬싱 독후감 써올 때까지 안 풀어준다고 했어요.
헬싱 독후감 써올 때까지 안 풀어준다 했어. 그 이후로 안 받아. 그 새끼 이후로 헬싱 훌리들 너무 많아져가지고 사기꾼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그 이후로 안 받아줬어. 헬싱 얘기해서 나오는 말인데 저번에 누가 투게더 보니까 누가 선글라스 샀더라고. 아, 이건가 보다.
식덕들 제기랄 이응이응.
아카드 안경 평균 2에서 3만원 정도 배송비. 아니 와, 얘 진짜 이건 부럽더라. 장패드 이건 부럽더라. 장패드 개부러워. 장점, 선글라스 대용으로 쓸 수 있다. 귀여운 방장을 따라할 수 있다. 헬싱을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 헬싱을 좋아한다면 무조건 사세요. 안 좋아요. 아니 이거 아니라니까. 아, 이 새끼 이거 씨. 아니 손 모양 이거 아니라고. 손 모양 이거라니까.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이게 아니야. 왜 이렇게 한다니까. 씨. 아주 1타 강사 나오셨네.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니었나? 나도 잠깐 갑자기 헷갈리네. 기다려봐. 헬싱 구속 제어술씨. 어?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니네? 야 얘가 맞네? 내가 틀렸네? 어?
끼리 지들만 아는 거 가지고 싸우는 거 같네.
어? 어 이거네? <laughs>
구속 제어술식 가이도.
어? 어 여태까지 아 미안하다. 내가 잘못 봤던 거네. 아는 척하는 게 꼭 <laughs> 석간 너 나가 새끼.
노스페라투 아십섭 창력으라 팔브르케 윈게이츠 헬싱 가재맨 빅토리아 요플레 빅토리아 문재인 신
나가. 아 맞다. 그리고 님들아, 나 롱패딩 살려고 한다고 저번에 얘기했잖아. 뭐 사지?
마구 넘어가 이한남소 주드라 에휴 쯔쯔.
아직도 결정을 제대로 못했어. 아이더, 데상트, 블랙야크, 뉴발란스 대충 여기서 살려 하는데 다 노답이라고요? 그럼 뭐 사라고? 데상트 너무 비싸다고? 노페 다시 유행이라고?
라고요.
무스너클 숏패딩? 무스너클은 니 같이 사입어. 급식들이 돈 자랑하려고 입는 거 아니야. 아니 님들 좀 없어요? 노페? 노페는 뭔가 좀 내 어린 시절의 그런 느낌이라 뭔가. 너 돈도 많은데 그냥 라코스테 사입어. 라코스테도 롱패딩을 팔어? 아니 내가 버버리 패딩 봤는데 난 버버리 딱히 없다니까. 너가 사주던가. 버버리 얘기할 거면 네가 사줘. 어? 형섭님 어릴 때 노페 뺏겼었다네요. PTSD 온다네요. 추천하지 말아주세요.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좋은 걸 입고 다니지 않아서 뺏기지 않았어. 그리고 노페 일진들은 다 자기들이 좋은 거 입고 다녀가지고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아직도 기억난다. 우리 반에 일진 2명이 딱 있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그 70만원짜리 샀다고 애들이 오오오 하면서 빨아줬던 게 아직도 기억난다. 고딩 때 일진이 있냐고? 그러니까 애들 괴롭히는 일진 말고 누구 팸 이래가지고 쟤네끼리 딱 이렇게 뭉쳐다니는데 포스 있는 애들, 착한 일진, 애들 괴롭히진 않고.
그 일진 경섭이라니.
나는 그런 애들 앞에 서면 무섭더라. 점점유. <laughs> 아니 너는 무서울만 하지. 너같이 이제 타격감 좋은 애들 있으면 옆에 탁 치면서 너희 같은 애들은 그냥 돼지들은 이제 살 같은 거 많으니까 그냥 샌드백으로 쓰거든.
시간.
어? 타격감이 차지니까 그럴만해.
김씹섭님 헬싱 여주인공 가재맨 어차피 이 새끼 뭘 추천하든 지대로 살 것 같은데 괜히 비싼 거 추천해주면 사달라고 할 게 뻔하다.
내가 아는 어떤 감독님은 선수 팸이었음. 오! <laughs> 누굴 패 이 새끼야! 야, 이 자식이 고소당한다. 넌 나가라. 오, 저거 정신 나간 새끼 아니야. 롤 언제 하시나요? 롤 언제 하시나요? 이거 뭐야? 엄펠리오스, 엄론, 엄코, 엄머스, 엄루키, 엄산드라. <laughs> 이건 뭐야? 엄트록스, 엄르곳, 엄페, 엄신. 이 나 나가라. 너는 안 되겠다. 년이 넌 준식형한테 내가 다 찔러가지고 고소 넣어라 할 거야 이 새끼야. 어? 정신 나간 새끼 아니야 저거.
저번부터 추천해줘도 계속 이러는데 이 정도면 우리가 사줄 때까지 떡밥 뿌리려는 거 아니냐.
아니 네가 뭘 추천해줬는데. 아니 지금 추천하는 게 뭐 예를 들면은 뭐 애들이 막 디스커버리, 아유 씨, 그 급닥이 새끼 그걸 왜 사? 아유 나이키, 아이 그건 씨, 뭐 클론짓 할 일이냐 형서봐 새끼도 아니고. 그러면서 노페, 아유 노페는 무슨 에휴 얼어 죽을 이러면서 계속 패딩 뭐 얘기할 때마다 애들이 아니다 아니다 하는데, 퓨마랑 메종 키친에 콜라보한 거 이쁘다고? 기다려봐. 퓨마 메종 키친에. 얘들아 이거 이뻐? 봐봐 이렇게 나와있네.
퓨마는 틀딱 같은 게 아니고 족밥 같은 거 아닐까?
이쁜데 족별론데 또 씨 의견 반반인 것 봐 새끼들. 이게 이래가지고 구매하기가 어렵다니까. 봐봐. 아니 봐봐, 여기만 봐도 지금 이쁜데? 족별론데? 이쁜데? 족구린데? 이쁜데? 우이 아님? 쓰레기 같은데? 괜찮은데? 우비임?
우리말 개병신 청년.
<laughs> 아니 씨, 이게 내가 지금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너무 극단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니까 너무 어렵네. 퓨마 키친에 저거 브랜드만 보고 디자인 또 안 보는 급식년들만 예쁘다 한다. 응. 팩트 여기서 안 이쁘다 하는 애들 특 집에서 런닝이나 하얀 반팔만 입고 모니터만 주구장창 쳐다보는 애들. 나? <laughs> 나 하얀 반팔 입고 있는데.
극단적으로 호불호가 갈린다. 십섭이 방송 보는 절반은 밖에 안 나가서 저런 거 입고 나갈 일 없는 방구석 개백수란 거임. 크크.
님들 패팅 추천 좀 해줘요. 뭐 하얀색 아니야. 하얀색은 좀 금방 더러워져. 뭐 검은색? 아니 검은색은 너무 흔하잖아. 아니 내가 저번에 본 건데 이쁘지? 이거 살까? <laughs> 나가. 야, 너 이응형아, 너 옷 좀 알지 않아? 야, 추천 좀 해줘봐. 옷 좀 잘 알잖아 너. 내가 아는데. 아이씨, 좀 여기 패션 종사자 그런 사람 없나요? 그런 게 좋을 것 같은데.
비밀글 올렸어요.
아 그래? 굳이 그거 비밀글로 올려? 왜 비밀글로 적었어?
그냥 아무거나 사보니까 뭘 사도 열다고 욕할 거임.
저 패션 종사자예요. 패션시티에 살았었어요. 줏대는 없고 추천해줘도 웬만하면 거르고 돈은 많은 게 흠 아무 말도 안 해. 수도 없이 쳐 뽑히는 털은 보온이 좀 약한가 봐. 여기서 진지하게 추천하는 새끼들은 싹 다 학습 능력이 없는 거. 이 새끼 뇌가 이미 89% 녀 마인드에 테라포밍 돼서 지대로 쳐서 나가 얘 뒤진년. 씨년이 저 새끼는. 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여기 좀 자기가 패션에 대해 조금 잘 안다 하시는 분들 어? 없나요?
요즘 유니클로 이쁜데 너는 유니클로가 딱이다. 이진유밤 매국노년아.
나가 이씨.
너? 아니 여튼 그래요 좀.
근데 롱패딩을 고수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형님?
아니 나 숏패딩은 이미 있어. 숏패딩은 이미 있는데 숏패딩만 지금 두세 개 있어가지고 롱패딩도 하나 있는데 그 롱패딩이 좀 옛날에 산 거라 허리 닫고 빠져.
어철 부를 때만 입고 나가실 텐데 왜 자꾸 사다가
아,
롱패딩 금액대 얼마 보세요?
금액은 사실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요. 뭐 다 살 수는 있어. 어차피 제 돈으로 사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의 <laughs> 돈으로 사는 거니까 상관은 없어요 사실. 데상트는 별로예요. 그러면? 데상트는 별로예요? 나 데상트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10 급식이라고? 뭐 근데 급식 아닌 게 어딨어 요새. 급식 아닌 거 사려면은 진짜 명품 사야 돼. 아니 뭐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몽클레어나 버버리 뭐 이런 거 사야 되는데 맞잖아.
말하는 거 보니까 그냥 데상트 사고 싶나 보네. 크크크크 데상트 사세요.
<laughs> 사실 데상트 사고 싶어.
데상트나 MLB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런 거는 한철용이고 십섭이 너 20대 후반만 돼도 짜쳐서 밖에 못 입고 돌아다닌다.
그 정도 벌면 무슨 어클 사라.
그럼 뭐 사라고 새끼야. 얘기를 해봐 너는. 어? 그리고 나 어디 가서 나는 20대 후반으로 안 봐 나를.
버버리가 아니라 버버리 아니고
저 학생인 줄 알아요. <laughs>
근데 진짜 데상트 급식들이 많이 입더라.
아 그래? 아니 그럼 도대체 뭘 사라는 거야 씨년들아. 지가 말하고도 양심 터진 것 같으니까 쪼개는 것 봐라.
무한떡밥 패딩 고사 추천 이거 별론데?
펀치 말이 없네. 나가. 아니 그러면 님들이 말해보세요. 급식이라고 자꾸 지금 라고 하니까 그럼 제 나이대에 앞으로 어?
글 하나 더 올렸습니다, 형님.
몇 년간 더 입을 만한 패딩 뭐 있는지 말해봐. 씨. 어렵네. 급식티 안남. 입어봤는데 안에 지퍼 있어서 적당히 추울 땐 겉부분 분리해서 입을 수 있음. 그래? 근데 버버리는 솔직히 버버리 정도 금액을 샀는데 버버리 티가 나야 되지 않냐?
넌 그냥 의류수거함에 있는 할바시가 버린
버버리? 너는 허버리? 나가? 없느냐.
사조
급식이 미래다. 어? 죄다 급식이 무슨 이렇게 따지면 패딩의 80%는 다 급식이 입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어.
이시안 관련 날시승 경석이 형 절신 그걸로 떡밥이나
아니 뭐 이거 명품 사서 입어야겠어. 얘네들 말 들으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패딩 못 사 이거.
저거 팔보세요.
그냥 얘네들 말 들어보니까 몽클레어, 버버리 이 정도 아니면 어? 안 돼. 그러고서 막상 사면은 이야 김십섭 돈 많이 벌었네. 어? 씨 짓 해가지고 몽클레어 사고 이런다고. 무섭다. 파타고니아 사라고 이거 괜찮다고. 아니 처음 들어보는데 파타고니아? 야 파타고니아 롱패딩 이거 말하는 거니 설마? 내 롱패딩 내피 같은데?
어차피 평화로운
깔깔이 아니야?
전 깔깔이 말고 지금 깔이 치는 중인데 곧 쌀 것 같아요. 아유, 안 궁금해. 씨발로만 나가. 이푸사. 진짜.
형섭님이라는 사람이 이미 명품이라 대충 5만원짜리 사셔도 남들 보면.
어? 그런가? 아니.
어차피 다음 주부터 한파 오면 다들 롱패딩에 꽁꽁 싸매고 다닐 건데 뭐하러 패딩 브랜드를
그니까. 아니, 그래도 패딩 브랜드
안녕하세요.
따지냐. 걍 따뜻한 게
살 때
유튜브 보고 차박
최고다
이쁜 거 사는 게
보러 왔습니다.
리을이응.
낫잖아. 살 때 이쁜 거 딱 사가지고 기분 좋게 계속 입고 다니면 좋지.
방에 봉고차 있으더라.
아니, 나 솔직히 아까 데상트로 마음 먹었는데 아까 그 이응이응 어떤 새끼지?
대상트나 MLB.
어? 데상트나 MLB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런 거는 한철용이고 씹섭이 너 20대 후반만 돼도 짜쳐서 밖에 못 입고 돌아다닌다. 이 새끼가 이거 한마디 해가지고 나의 마음을 또 흔들었어. 그치.
아니, 대중적인 거 추천해주면 그거 급식픽 아니야? 명품 추천해주면 나 호구라고 욕할
날씨도 추운데 옷
<laughs>
거잖아.
같은 거 사지 말고 따뜻하게 집에 처박혀서 방송이나 깍제깍.
지랄 은근슬쩍 데상트 얘기하는데 그냥 데상트 사라고 이 개년아.
야, 이거 사라고? 파타고니아? 이건 내 취향 아닌데?
내셔널 지니 보면 우리가 KBS 로고 박힌 패딩 입는 거임.
어우, 이건 나랑 너무 안 맞는다. 야, 검은색 흰색 이쁘다고?
어차 생각하면 개추 키읔키읔.
이거 너무 너무 좀 그렇다. 뭔가 틀딱 냄새나. 아,
버버리로 가시죠, 형님.
<laughs> 저 새끼 버버리 왜 이렇게 좋아해?
이 새끼들 채팅으로 바뀐다니까
니
하긴 씨발 이 새끼지 부모님 말도 안
이응이.
<laughs>
듣고 20년 넘게 살아온 새끼인데 말해서 뭐하고 대상트나 사서 이 참년아.
어우, 열받아. 야! 야, 너 씨발아, 너 딱 말해. 야, 너가 추천한 거 말해봐. 진짜 저 새끼가 낀 게 뭔 줄 알아요? 저 년이? 추천은 안 해주고 뭐 말하면은 아니래. 뭔데 그래서 네가 추천하는 게. 말해봐. 니 말해봐. 니 뭐 추천하는데 새끼야. 아니, 나 가격 상관없어. 나 명품도 상관없으니까 너 말해봐. 아니, 저 년이 말하는 거 다 아니라고 하면서 말은 안 해. 저거 또 말하면은 괜히 지가 이제 추천한 거 말했는데 그 조리돌림 당할까봐 못 말하는 거 같아. 어? 야! 말해보라고! 아니, 나는 일단 시청자들이 뭐라고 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입지마 놈하게.
<laughs> 나는 조리돌림 안 할게. 나는 조리돌림 안 할 테니까 말해봐. 말 못한다니까. 저거 웃긴 새끼야. 그러면 님들 뉴발란스는 어때요? 뉴발란스?
형섭이는 나이도 안 되고 키도 안 되니까 나이키 딱인 놈 크크.
뉴발란스. 뉴발란스는 반응이 좀 괜찮은데? 뉴발란스가 지금 여태까지 호불호 제일 적다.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그래. 뉴발란스 한번 봐야겠네. 뉴발이 급식이지 이 미친년들. 크크. 씨년이 또 분탕치네. <laughs> 아니, 이 새끼 나중에 차 살 때 존나 기대되네. 아반떼 정도 생각하고 방송했는데 롤스로이스로 결론 날.
뉴발란스 옷을 돈 주고 사는 호구도 있냐? 뉴발은 신발이랑 깔맞춤하는
<laughs> 야,
이거 어때요 저거 어때요 하면서
급식이나 사는 브랜드지.
너 니 거, 씨발아, 니 거 추천해보라고, 너는.
패딩값 수금하네 10년 키키.
저 새끼 일부러 저러네, 새끼가.
어차피 본업은 몸 파는 시원하게
저 새끼 찢어버리고 싶네, 유독니케, 씨. 그니까, 저 새끼. 그러면 딱 말해보자. 아까부터 자꾸 버버리 얘기하는 애 있으니까. 야, 이응이응아, 버버리는 어때?
해.
너 지금 여태까지 패딩 나온 거 다 비추 때렸잖아. 그럼 버버리는 어떤데?
우리 영섭님은 그냥 본인대로 대상 롱패딩이나 사입고 급식 잼민이 코스프레나 하세요.
근데 나는 <laughs> 저 <laughs> 아니 그니까 네가 추천하는 게 뭐냐고.
롱패딩 디스커버리는 어떤가요?
디스커버리 얘기하면 여기서 지금 절반이 다 급식pick, 급닥pick. 형서봐 지금 나이가 몇인데 디스커버리냐 이.
그냥
아니 디스커버리 자꾸 애들이 한다니까. 응? 디스커버리는 무슨 누구 디스커버리 <laughs> 한다고요.
저 새끼 버버리는 안 까는 거 보니까 버버리로 가시죠.
그러게 버버리는 욕 못하는 거 보니까 버버리 괜찮나 본데?
오늘의 추천 품번 에버드 073.
<laughs> 어허.
그래, 버버리 사라. 버버리 사고 오면 그날 방송에서 보자.
<laughs>
150만원 쓴 개병신호구 새끼로 만들어줄라니까.
아니 씨잖아. 그래서 네가 뭘 추천하냐고. <laughs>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네.
형섭님 저 강남 토박인데 옷 좀 잘 입는 친구들.
질 스튜어트 패딩? 질 스튜어트 이건 좀 괜찮아 보이는데? 뭔가 이쁘다. 박서준이 광고했던 거네. 괜찮은데?
형섭아.
버버리 몰라서 네이버 검색하고 오셨답니다. 욕설 자제해주세요.
질 스튜어트 괜찮은데? 질 스튜어트 이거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미친놈이.
무난하네. 여기 뒤에 이렇게 로고가 있구나. 난 몰랐어 이런 브랜드 있는 줄. 괜찮아 보이는데? 개로라고? 그래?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로고가 약간 솔직히 조금 구리긴 하다. 뒤에 있는 로고가 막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
아요.
뉴발란스 한번 봐봐야겠다.
질 스튜어트 크크 그거는 domestic contemporary도 아니고 하이엔드도 아닌 아리까리한 내수용.
야, <laughs> 저 새끼 뭐 입을까? 야, 이제 이쯤 되면 너무 궁금하지 않냐? 저 유동 새끼는 그럼 뭐 동묘시장에서 20년 전 패딩 쳐주는 힙스터병 걸린 10년인가? 저런 새끼가 벤틀리 롤스로이스 하면 또 비싼 거 왜 쳐주냐고 지랄.
형님 버버리 입으면 밖에서 땀날 정도구나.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내가 버버리 살려고 하니까 지금 또 저 새끼가 버버리 사고 오면 나보고 호구 만들어준대잖아. 기다려봐. <laughs> 아니 야, 이 새끼 강퇴하려고 했는데 이미 강퇴돼 있네. 저 새끼는 뭐 지가 이제 도네로 얘기하니까 상관없다 이거지. 뉴발 데사퉁 중에서 고르세요. 그럼 요요 이러다가 진짜 한정판 에르메스 패딩까지 가겠네 이 씨놈아. 아니 뉴발로 가자 그러면. 뉴발이 애들이 계속 무난하다고 하니까 뉴발 이거 이런 거네.
버버리 추천하는 거임.
뉴발 무난하네. 뉴발 얼마지?
동묘시장에 절에 생긴 거 2만 원이면 산다 형섭.
한 10만원 20만원 하지 않나? 그냥 스파오 탑10 이런 거 사셈. 싸고 로고도 없음. 그럴까?
저렴한 라인은 MLB 내셔널 지오그래픽 뉴발 데상트 추천드리고요. 중저가는 질 스튜어트도 더 쓰시고 싶으시면 버버리.
<laughs> 나 이제 너한테 추천 안 받을게. 나 너 뭐 입는데?
강추!
너 뭐 입고 다니냐? 너는 그럼 로마? 엄마 가죽 입고 다니겠지 뭐. <laughs> 야, 스파오 살까 그냥? 스파오 가서 로고. 아 근데 막상 근데 스파오 같은 거 사면은 이제 롱패딩 같은 거 입잖아. 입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더워가지고 딱 벗었는데 여기 옆에 뒤에 스파오 로고 여기 뒤에 그 내피에 적혀있으면 뭔가 쪽팔려. <laughs> 그걸 누가 봐 미친놈아? 아니 내가 봤는데 내가 왜 그걸 느꼈냐면 내 친구가 여기는 벨트 명품 벨트 차고 여기도 가방도 좋은 거 메고 다 명품으로 둘렀는데 코트도 그래서 당연히 명품 코트 입었겠거니 <laughs> 하는데 딱 코트 벗었는데 여기 스파오 적혀있는 거 보고 뭐야 씨 이랬어 내가.
는 어떠신가요?
<laughs>
내피 오늘 하염엘
거기서 갑자기 없어 보이던데.
형님, 저 패딩 다양하게 많이 사입어봤는데 버버리는 변색도 없고 털도 안 빠집니다. 꼭 버버리 사세요 형님.
그러면은 투표 한번 해볼까요 님들? 그러면은 투표 버버리, 뉴발란스 이때 이렇게 두 개.
대상 튼 유발 사고 급식 잼민이 코스프레하기 비스버버리 사고 150만원 쓴 개신호부대기인가요?
아니 그럼 님 뭐 입냐고 씨발놈아. <laughs> 대체 뭘 사라고 이 씨. <laughs> 내 말이 저 새끼 저 새끼 염에 아랫도리 털 왁싱해서 패딩 하나 제가 만들어두면
무슨 먹을 그.
근데 버버리랑 뉴발이 솔직히 브랜드인데 투표하는 게 의미 있는 거니?
어! Good idea! <laughs> 너무 좋은데요? 야 버버리 74% 뭐야 이거 씨. 이거 약간 나 호구 만들라고 애들 이러는 거 아니야? 둘 다 개별로여서 그나마 나은 거 그런 거라고? <laughs> 그럼 넌 뭐 추천하는데? 버버리는 무슨? 버버리를 패딩으로 누가 사냐고. 몽클 사지. 아니 난 롱패딩 사는 건데 몽클은 유광 그 숏패딩이 몽클은 그거잖아.
사고 오는 날 봐라.
톰브라운 롱패딩?
그 살짝
스톤 패딩? 스파오 탑10 넣자.
밀레나 질스튜어트 사라고 개씨발려나.
밀레나 질스티어트? 스톤? 스톤 준식이 형이 많이 입던데? 버버리 살 바엔 스톤 입자고? 아까 누가 뭐라 했지? 걔가 아까 누구였지?
가는 거 조가 지역겠네.
무시너크럼 개급식 돼서 사면 안돼. 톰 브라운 롱패딩? 그것도 톰 브라운도 무슨 300만원 할 거 아니야.
형사님 스파오 가서
와! 야 톰 브라운 깐지긴 하다.
버버리 패딩 소주 두 자릿수는 없는데.
야 이거 입고 다니면 깐지날 듯. <laughs> 오
하긴 스톤아우터류는 급식 잼민이 문신아 얼룩수충.
이쁘다. 이게 뭘 급식 픽이야. 급식이 이걸 어떻게 입어. 팔에 뭐냐? 선도부임? <laughs> 도쿄 리벤저스예요. 톰 브라운은 키 작은 애들이 입으면 안 되긴 해요. 매니저 새끼 키 몇인데.
장례식장
아니 그거는 이제 톰 브라운 그냥 기본 셔츠 이런 거고 이건 뭐 롱패딩이잖아. 그건 상관없지. 아니 스톤 아일랜드? 별로 그렇게 딱히 모르겠다 나는. 별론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내 스타일은 아니야. 차라리 뉴발이 이쁜 것 같아. 스톤은 아닌 걸로.
지게.
근데 173이 롱패딩 입으면 숏패딩 입어 그냥 나가.
부엉이 스톤 금이다.
뭐래 놈이. <clears throat> 아니 뭘 그런 거 상관없어요. 팩트 이 개 하면서 떡밥 굴리다가 집 꼴리는 거 사고 결국 진짜 겨울에는 자꾸 잡기방에 보일러 안 틀어준다고 징징대면 무슨 개같이 생긴 군밤 자수
봐.
패딩 떡밥 굴려서 수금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브랜드 점점 좋은 쪽으로 가는 것 같지 않냐?
<laughs> 나가? <laughs> 네, 생각해보니까 싼 거 사는 게 나아.
기계 만한데 롱패딩 입으면 같은 갱 쇼패딩 입으세요.
어차피 아니 쇼패딩은 이 기준이야.
쇼 귀여워.
집에 3개 있다니까. 니 쳐입어 이.
톰브라움은 경섭이 형이 인천 말이다.
아니 난 쇼패딩도 입고 롱패딩도 입을 거라니까.
여기까지
아니 그냥 난 대충 싼 거 사야. 아니 솔직히 싼 거 사면 소리 안 듣잖아. 그래 갑자기 애들이 자꾸 무슨 버버리 이런 거 얘기해가지고 내가 눈이 갑자기 훅 했는데 굳이 그런 걸 살 필요 있나. 그래 그냥 무난한 거 생존용으로 사는 건데 내가 왜 갑자기 애들 말에 휘둘려가지고.
아 근데 영섭님 롱패딩은 애초에 패션 같은 거 신경 쓰는 카테고리가 아니긴 해요. 그래도.
아니 그냥 대충 저기 한 거 사면 되겠다.
수금하네 10년.
이미 오늘 패딩 떡밥 수금으로 뉴발 롱패딩 하나 뚝딱이다 크크.
<laughs> 아니에요. 뭘 얼마나 내가 했다고. 다 어차피 1,000원 1,000원으로 저기 한 건데.
그 시양발년들 그냥 따뜻한 게 최고지.
그러면은 패딩으로 그냥 깔끔한 거 하나, 그냥 뉴발 이런 거 사야겠다.
패딩.
굳이 내가 비싼 거 사서 뭐 어디다 써먹어. 그리고 비싼 거 애초에 롱패딩 같은 거는 대충 편하게 입으려고 사는 건데 깔끔한 걸로 그냥 하나.
다음 떡밥 다음 떡밥 다음 떡 다음 떡밥 다음 떡밥 다음 떡.
다른 게 비싼데 뭐 아랫도리 아님 나가.
결국 1시간 동안 돌고 돌아 배상 트렁패딩 크크 에라 이게 시바로벌창 포붕이 장년아.
내가 언제 데상트 산다 했어. 뉴발 산다 했지. 빡대가리냐나. 려는 지가 입고 다니는 건 말도 못하면서 저거
근데 니 방송 켰을 때 패딩이.
팩트 뭘 입든 얼굴만 잘생기면 됨.
내 얘기 아니야?
형섭님 이제 신발 떡밥 굴리시면 돈 더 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롱패딩 추천할 때 애새끼들 반응. 급상트 디서버리 아디다스 파타고니아 내셔널 느금 그래픽. 이 새끼 위에 거 사면 급식들 우르르 몰라서 형섭님 형성이 뭐뭐뭐 개따다서 레알크거 오즈거 지력거 응 이럴 거 뻔히 보임. 삼디다스 응 슬리퍼 가죽으로 만든 거 입고 다니면 니 응 나이키 누구 살달래 버버리 호구 새끼 패딩에 150만원씩이나 받고 앉아있네. 뉴발란스 뉴발이 진짜 급식필인데 병신. 무슨 워크 몽클레어 그거 일진피라서 좀 그런데. 톰 브라운 응 키 작은 애가 입으면 존나 질질 끌려. 질스튜어트 뭔 듣보부렸냐. 번에 그냥 쇼핑이나 쳐입어. 쇼핑이 많다고 병신. <laughs> 형섭님 급식이랑 억까들의 무지성으로 있는 곳에서 이런 거 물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172가 패션 지르는 거 족같으면 괜찮. 내가 언제 패션 가지고 했어. 그래서 여러분의 저는 패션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다수한테 구한 거죠. 내가 패션 잘하면 그냥 내가 내 줏대에 맞춰서 사겠지. 맞아 아니야. 어떻게 1시간짜리 떡밥을 저렇게 글 한 개로 정리를 하지? 나 존나 천재인가 개씹영재네.
근데 형섭님 12셨나요?
솔직히 네가 자꾸 읽어달라고 징징대가지고 읽어준 거지 뭐 딱히 그렇게 재밌는 글은 아니었어 솔직히.
잉스도 키전만한 상인데 100.
뭐 패딩으로 떡밥 굴려서 개 돼지한테 패딩 감값 털은 김형섭씨, 당신도 지옥으로 갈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이 씨발년아.
준이야, 진짜 하나도 안 똑같아. 미안한데 진짜 하나도 안 똑같은데 진짜. 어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감 다 뒤졌네 진짜. 어? 아니 진짜 진짜 조금이라도 똑같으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뭐요?
<laughs> 얼마나 같으면 너 방구 소리가 나오냐 이 돼지년아.
그래, 내가 없지 미안.
잘 알고 있네요. 아니 어제 영상에 출연해가지고 좀 어깨 좀 펴졌니? 아유 씨, 감 다 뒤져가지고.
진짜 이걸 웃기려고 보낸 거냐? 나 순간 채팅창 고장난 줄 알았네. 시한발 얼마나 다들 당황했으면.
그러니까 진짜로.
크크크크크.
어? <laughs>
뱃살만 지은나 쪄서 쿵쿵 소리만 지은나게 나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에휴, 시발 저 유방 축 처져서 덜렁거리는 대궁새끼 저런 감없는 돈에 할 거면 닉이라도 똑바로 바꾸고 하던가.
<laughs> 그니까 어? 아유 감 다 뒤졌네 진짜.
너 누구냐 이 시발년아.
어? 아 뭐야, 다른 놈이 아까 한 거야? 아 얘가 없다.
저 는 지금 얼굴 시뻘개져서 부끄러운 거 상상하니.
<laughs> 난 셀프 패드립 치길래 자기가 한 줄 알았는데. 아하, 의미 없는 것 같아서.
빤스라는 크크 시발님이 패딩으로 억지 수금 떡밥 굴려놓고 결국에는 아 그냥 싼 거 사야겠다는 이 시한발년이 한두.